자, 그렇게 긍정적인 말을 했어. 그러면 무슨 생각을 했던 거야? 긍정적인 생각을 한 거지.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부정적인 말을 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한 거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한 거지. 아멘. 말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자, 민수기 14장 28절. 자, 민수기 14장 28절. 왜 말이 중요하느냐? 자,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모세에게 말씀하냐면 너희들의 입에서 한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갚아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의 말은 씨앗과 같으다. 아멘.
아멘.
다른 건 다 잊어도 오늘 이거 한 가지 명심하시길. 다 같이 내 입술의 말은 내 입술의 말은 씨앗과 같으다. 아멘. 행복, 긍정, 절대 긍정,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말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로 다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아멘. 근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그러면 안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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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은 메아리와 같아요. 말은 메아리와 같다.
아멘.
우리가 산속에 가가지고 야호 그러면 잠시 후에 누군가 나와 똑같은 사람 또 야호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원리가 그렇단 말이야. 말의 원리가 메아리와 같다. 내가 잘 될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잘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사람들이 알면서도 이게 잘 안 돼요. 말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이게 화가 나고 승질을 나고 그러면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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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화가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할지라도 절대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아멘.
아멘.
자르는 말을 하지 마세요.
아멘.
싹을 자르는 말을 하지 마세요. 야, 옛날에 저희 어머니들이 그랬어요. 네가 그걸 해놔봐라. 내가 손에다가 장을 뒤지고 불을 켜고 내가 하늘로 올라간대야. 아이고, 왜 그렇게 저주를 왜 그렇게 하시는 거야? 얘 염병할 놈아, 얘 우라질 놈아, 얘 빌어먹을 놈아. 왜 그렇게 자네들한테 저주를 했는지 몰라.
얘 지랄 놈아. 그게 무슨 병인 줄 아세요? 지랄이 간질을, 간질, 간질, 지랄. 염병할 놈이야. 장티푸스. 장티푸스가 염병이요. 지랄이 간질이고. 그래서 자네들이 간질 걸리고, 장티푸스 걸려서 죽으면 좋겠어? 근데 옛날에 화가 나니까 화를 못 참고서, 아이고 진짜 말 안 듣는 자식도 문제지. 그래도 철다구니가 없으니까 말 안 듣는 건데 그렇다고 화가 난다고 그 자기가 난 자식한테 막 저주를 막 물버릇 퍼부으니 그 자녀들이 잘 되겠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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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저주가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예수 안에서 가난과 저주의 모든 사슬이 다 끊어지고 도말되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복받고 잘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아멘.
자, 오늘 이전 일을 생각지 마라.
아멘.
부정적인 말 입에 담지도 마라.
아멘.
다 같이 내 입술에서 한 말이, 내 입술에서 한 말이. 자, 자기 입술을 만져봐. 내 입술에서 한 말이 내 삶을 만들어 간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내 입술에서 한 말이 내 삶을 만들어간다. 이 말이 뭐냐? 절대 긍정, 절대 감사를 말을 해야 되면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그 내 한 말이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성공의 삶으로 이끌어가고 성공의 삶으로 만들어가고 안 될 거야.
아멘. 아멘.
아이고 내 나이에 뭐 이렇게 부정적인 <laughs> 말을 하게 되면 실패를 가져온다는 거잖아.
아멘.
아멘. 이렇게 말의 중요성이 있어요.
아멘.
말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어떤 사람과 새 역사를 이루느냐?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말을 한 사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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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남 비판도 할 거 없는 거고, 아멘.
아멘.
남 말 할 것도 없는 거고, 아멘.
아멘.
하나님은 다 아셔요.
아멘.
다 아셔. 아멘. 어제도 2020년 새해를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오늘 약속한 정말 축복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전 일을 절대 생각지 마라. 아멘.
아멘.
자, 부정적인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한 가지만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고, 자, 누가복음 1장 18절, 누가복음 18장 20절.
무심코 한 말이라도 절대 부정적인 말하지 마세요.
아멘.
자, 이게 누가? 샤가라가 누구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 샤가라가. 자, 샤가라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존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무슨 얘기냐면 가브리엘 천사가 나의 말 아마 할망구 됐나 봐요. 할머니 할아버지인가 봐요. 나이가 많은 그 샤가라한테, 세례 요한 아버지한테 와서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들이 있으리라고 말을 전하니까 내가 아내도 늙고 나도 나이가 늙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으리요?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느냐? 사실이잖아요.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멘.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게 부정적인 말이에요. 그때 무릎을 치면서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했어야 맞지.
아멘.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아멘.
아멘. 그런데 이런 일이 어떻게 나한테 있을 수 있으리요? 이게 부정적인 말했어. 그랬더니 자, 보라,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벙어리가 된대야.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그 다음에 1년이겠지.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입을 막으셔가지고 뭐가 됐어? 벙어리가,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하게 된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부정적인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비록 말 한마디지만, 내 입술에 부정적인 말 한마디지만 이 부정적인 말 한마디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할 축복의 역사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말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마 이런 말씀을 누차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2020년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아주 가슴에 명심하시기를.
아멘.
아멘. 내 입술에서 절대 남 얘기도 안 하고 비판도 안 하고 정죄도 안 하고 부정적인 말도 안 하고 절대 긍정, 다 같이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말만 하자. 아멘. 넘어져도 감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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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힘들 때도 없잖아, 있잖아요. 그럴 때도 그냥 무조건 감사하세요. 그냥. 아멘.
아멘.
그냥 감사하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큰 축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 이스라엘 백성이 민수기 13장에 찾지 말고 민수기 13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탐했는데 12명을 통해서 정탐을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 10명은 부정적인 말했잖아요. 악평했잖아. 절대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없다. 그 땅에 사는 거민은 장대같이 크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그러고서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은 그 땅을 이기리라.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아멘. 결국 부정적인 말한 12명과 10명과 20세 이상 된 이스라엘 백성은 딱 광야에서 죽게 하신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부정적인 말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멘.
자, 마지막 셋째, 어떤 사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시느냐. 자, 오늘 본문 말씀 자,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새 일을 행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믿어라.
아멘.
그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100번 오늘 말씀을 새 역사를 이루실 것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하셨는데 그냥 올해는 나를 축복의 통로로 쓰신다.
아멘.
그냥 이렇게만 받아들인다면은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오늘 말씀을 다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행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내가 믿고 기대하자. 믿고 기대하는 사람. 아멘. 믿고 기대하는 사람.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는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 역사를 믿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인내하고 노력하는 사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손 놓고 있는 사람에게 무슨 역사가 이루어지겠어요? 아멘. 그저 감 연실을 발견하면 감나무에 올라가서 따야 내 입으로 들어오는 거지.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다 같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인내하며 노력하자. 기도하고 노력하자. 기도하고 노력하자. 그래야만 하나님이 새 역사를 이루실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시느냐? 과거 지향적인 사람이 아니라 꿈을 가진 사람, 미래 지향적인 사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시는데 새 역사가 뭐냐? 새 역사가 뭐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신다.
아멘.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신대요. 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삶 속에 2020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길을 내신대요.
아멘.
강을 내신대요.
아멘.
여러분들 자녀들의 장래 속에, 장려 삶 속에, 장래 삶 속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신대요. 광야에 길을 내신대요.
아멘.
사막에 강을 내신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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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에 길을 내신대요. 그건 뭐라고 그랬죠? 광야에 길을 내신다는 것은 뭐라고 그랬지? 광야에 길을 내신다는 것은 회복이 아니라 다 같이 형통. 광야에는 길이 없어. 길이 없어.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가기가 불편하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길을 내셔봐. 광야의 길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광야의 길을 내셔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지. 그 말이요. 아멘.
아멘.
광야 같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아직도 2020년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잖아.
아멘.
오늘 이후로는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잖아.
아멘.
이 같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앞서가서 길을 내신대야.
아멘.
길을 내시면은 장애물이 제거되고,
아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불편한 것이 다 제거되고, 험한 것이 평지가 되고, 높은 것이 낮아지고, 걸림돌이 다 제거되고, 그러면 얼마나 형통하겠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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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
아멘.
사막이요, 사막.
아멘.
사막이면 물이 없잖아요.
아멘.
사람이 절대 살 수가 없는 곳이 사막이잖아.
아멘.
사막과 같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면 성령의 강력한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면 기쁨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회복되고 축복이 회복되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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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광야는 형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길은 형통이고, 다 같이 길은 뭐다? 형통. 강은 성령의 은혜, 회복되는 거지.
성령의 은혜. 아멘.
아멘. 회복의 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같은 역사가 축복에 2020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늘 지속되기를,
아멘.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성호를 크게 한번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